자, 봐보자. 자, 1번부터 하나씩 선생님이 풀어줄 테니까 채점을 하면서 봐보세요. 자, 1번만 볼게. 자, 이차함수 y는 ax 제곱의 그래프가, 자, y는 ax 제곱의 그래프가 두 점, 몇 컴마 몇하고 2, 마이너스 2하고 마이너스 6, k를 지난다고 그랬지? 오케이? 2, 마이너스 2를 지나니까 어떻게 돼야 돼? 이걸 여기다 대입하면 a의 값을 구할 수 있겠지? y에다 마이너스 2, 4a니까 a는 마이너스 2분의 1이네. 오케이? 그러면 얘는 어떻게 돼? 이차함수 y는 마이너스 2분의 1의 x제곱, 얘는 마이너스 6, k지? 오케이? y에다 k 넣고 x에다가 마이너스 6을 넣으면 k는 마이너스 2분의 1 곱하기 6, 6에 36이죠? 오케이? 얘는 뭐가 되냐? 마이너스 18. 이해갑니까? 그래서 a는 마이너스 2분의 1, k는 마이너스 18. 이해갑니까? 그치? 자, 이런 거 틀리면 안 돼. 응? 예솔이 이해가? 정은이 맞았어?
네.
정은이 완전 예솔이 옆에 있으니까 큰 사람처럼 보인다.
큰 사람인데요?
그렇죠.
작은
자, 봐보자. 이런 문제 봐봐. 어느 창던지기 선수가 던진 T초 후의 높이. 그러니까 여기 봐봐. 식이 이렇게 나왔잖아. 너희가 이걸 어떻게 생각하면 되냐면 T가 T초야. 여기다 T 시간을 넣으면 높이가 나온다 이 소리지. 응? 던진 지 0.6초 후에 창의 높이는 어떻게 돼? H에 0.6. 자, T 자리에도 0.6을 대입했다 이 소리야. 이런 문제 나오면 괜히 문제를 읽어보지도 않고 쫄아서 못 풀어요 이렇게 하는 애들 되게 많아. 응? 특히 우리 예솔이 같은 친구들이 더 그러죠. 66에 30, 0.36에 곱하기 마이너스 5니까, 자, 5, 6에 30에 5, 3, 15니까 18 마이너스 1.8 더하기 얘는 어떻게 되냐? 12 더하기 1.7이지? 그럼 여기가 마이너스 0.1이니까 11.9겠네. 이해 갔죠? 창의 높이는 11.9m. 이해 갑니까? 이런 문제 틀리면 안 됩니다. 응?
편인데요?
<laughs> 정말 무섭군요. 응? 여러분들 너무 무서운 아이들이에요.
너무 무서워서 토할 것 같아.
70 넘은 거 아니에요?
네? 70 넘은 거 아니냐고요? 뭔 소리예요?
70 넘은 거 아니에요?
응?
70점 맞는 거.
70점만 넘으면 되는 거 아니냐고?
70점 맞는 거 아니에요?
너?
네.
70점 맞고 싶니? 에바 좀 잘 들어. 아래 그림은 보기에 이차함수의 그래프를 나타낸 것이다. 다음 중에서 그래프와 그 식이 바르게 짝지어진 것. 자, 해봐. 일단은 생각을 해보자. 가나 다는 기역, 니은, 디귿, 리을, 미음 중에서 어떻게 돼야 돼? 양수인 것만 찾아야 되겠지? 오케이? 예? 그럴 거 아니야. 그 다음에 라하고 마가 최고차항이 음수인 게 되겠죠. 선생님 뭐라고 그랬더라? 최고차항의 절대값이 클수록 그래프의 폭은 좁아진다고 그랬지. 그지 예솔아? 그럼 어떻게 되는 거야? 해봐봐. 얘랑 얘랑 얘 중에서 그래프 폭이 절대값 제일 작은 게 리을이니까 얘가 뭐가 돼? 가가 되겠죠? 그 다음에 얘랑 얘랑 중에서는 얘가 가운데니까 얘가 기역, 다가 니은이겠네. 얘가? 그 다음에 디귿하고 미음 중에 뭐가 더 절대값이 커? 절대값 많이 디귿이 더 크니까 얘가 마겠지? 라가 미음이고. 이해갑니까? 그 식이 바르게 짝지어진 거. 가는 니은 틀렸고, 나는 리을 틀렸고, 다는 디귿 틀렸고, 라는 미음. 4번이 맞네. 이해 갔지? 3번 같은 문제 또 틀렸네.
아니요.
자, 봐봅시다. 자, 이 문제에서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게 뭐냐면, 여기 봐봐. 문제를 읽어보니까 다음 2차 함수의 그래프 중에서 2차 함수 y는 마이너스 3분의 2x의 제곱의 그래프를 평행이동해서 완전히 포개할 수 있는 거. 여기 보면 여기 봐보세요. 우리가 y는 ax 제곱을 x축으로 p만큼 y축으로 q만큼 이동시키면 어떻게 된다고 그랬지? X 대신에 x-p, y 대신에 y-q를 대입해서 y-q는 a에 x-p의 제곱 이렇게 되는 거라고 그랬지? 그래서 y는 a에 x-p의 제곱 더하기 q가 되는 거라고 그랬어. 맞지? 얘가? 그런데 여기 봐봐. 평행이동을 해서 겹쳐지려면 어떻게 돼야 돼? 최고차항의 계수가 일치할 때만 평행이동해서 완전히 포개질 수 있다 이 소리야. 이해가? 네? 그럼 이거 봐봐. 얘는 최고차항 계수가 마이너스 3이니까 안 되고, 얘는 최고차항 계수 2니까 안 되는 거야. 얘는 최고차항 계수 3분의 2니까 안 되는 거고, 3이니까 안 되고, 얘 마이너스 3분의 2지? 그래서 완전히 겹쳐질 수 있는 거야. 응?
자, 이거 잘 보셔야 됩니다. 평행이동에서 완전히 포개일 수 있는 거, 최고차항의 계수가 똑같아야 된다는 거. 오케이? 혹시나 이런 얘기는 학교 선생님들 할 수도 있어. 봐봐. 우리가 y는 ax 제곱을 예를 들어서 y축 대칭이다. 아니, x축에 관해서 대칭이면 어떻게 된다고 그랬냐? 최고차항의 부호가 틀렸지. 네. 그러면 대칭 이동, 만약에 여기서 대칭 이동을 해서 완전히 포개지려면 어떻게 되냐면, 대칭 이동은 최고차항의 절대값이 같아요. 평행이동은, 평행이동이란 말이 있으면 최고차항의 계수가 아예 일치해야 되지만, 이게 만약에 평행이동이 아니라 대칭이동이라고 하면, 오케이? 답이 뭘까? 3번하고 5번이 다 된다 이 소리야. 알았어? 이해 갑니까? 자, 봐볼게. <clears throat> 4번 이해 갔죠? 자, 5번 봐보자. 자, 여러분 이런 문제는 반드시 나온다고 그래 선생님이. 함수가 나오면 이런 문제는 반드시 나와. 함수의 그래프 주어진 다음에 1번부터 5번까지 다음 중 옳은 거, 다음 중 옳지 않은 거. 그럼 이런 문제가 나오면 어떻게 해야 한다고 그랬냐? 정훈아? 포기해야 되죠? 자, 2분의 1에 x-1의 제곱 더하기 3에 이 함수는 어떻게 되는 거야? 꼭지점이 1,3이지.
오케이? 그 다음에 아래로 볼록이니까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지는 거잖아. 맞죠? 그러면 여기서는 y절편 표시를 해야 되겠네. Y절편은 x에다가 0을 대입하면 되는 거지. x에다 0 대입하면 여기가 2분의 7 되네. 이해갑니까? 그럼 대칭축은 뭐가 되는 거고? X는 1이 되는 거고. 예? 그리고 또 선생님 노파심 얘기하는데 이렇게 되는 거 감소라고 그랬죠. 예? 그래서 x가 1보다 작을 때는 이렇게 되니까 감소고, x가 1보다 작을 때야. 이런 것도 잘 봐보자. 혹시나 요렇게 올라가면 이거 증가라고 그랬지. 이렇게 올라가면 증가잖아. 예? 그러면 x가 어떤 부분이야? 1보다 큰 부분이죠. 그러니까 이것도 대칭축을 기준으로 된다 이 소리야. 자, 꼭지점의 좌표는 마이너스 1,3이래. 미친 아이죠. 소윤이는 1,3인데 y축과 0,4 y절편 얘기하는 거지. 그럼 얘는 뭐라고 해야 돼? 0,2분의 7인데 얘 미친 아이죠. 됐습니까? 1사분면과 2사분면을 지나 유나 맞는 말이고요. X가 1보다 작을 때, x가 1보다 작을 때 x의 값이 증가하면 y의 값은 감소해. 서준이 맞죠. 네? 이해 갑니까? 자, 이런 것들 그래프를 판단하는 문제들도 잘 보셔야 된다 이 소리입니다. 자, 그다음 6번 문제 가볼게요. 예솔이 좀 이해 갑니까? 이해 안 가요? 자, 6번 문제는 지금 그래프를 보고서 자, 2차 함수 y는 ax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의 그래프고 오른쪽 그림과 같을 때 이 2차 함수의 식을 구하라고 그랬어요. 2차 함수의 식을 구할 때는 가장 중요한 게 뭐냐? 제일 먼저 꼭지점이야. 이렇게 그래프가 주어지면 지금 꼭지점이 뭐냐? 2,6이죠. 꼭지점 2,6이라는 게 나오면 이 꼭지점이라는 걸 알면 이 식을 어떻게 쓸 수 있냐? y는 최고차항 a니까 a라고 써주고 꼭지점 2,6 x-2의 제곱 더하기 6이 된다 소리지. 이해가? 그잖아? 꼭지점 2,6이라는 걸 아니까 식을 이렇게 쓸 수 있다 이 소리야. 에? 꼭지점이 m, n이면 최고차항이 a일 때 식을 항상 a에 x-n제곱 더하기 n 이거 연습을 해놔야 돼. 그럼 여기에서 미지수가 하나밖에 주어지지 않지. 이거 하나 구하라고 지나는 점 5,0이 주어진단 말이야. 이렇게 그래프에서. 이걸 대입하면 0은 a의 5-2의 제곱 더하기 6이지. 0은 9a 더하기 6이니까 마이너스 9a가 6 돼서 a는 뭐가 되냐? 마이너스 3분의 2 된다 이 소리잖아. 맞지? 자, 그러면 여기 봐봐. 이걸 여기다 대입하면 y는 마이너스 3분의 2에 x 마이너스 2의 제곱 더하기 6이죠? Y는 마이너스 3분의 2에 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4 더하기 6이지. Y는 마이너스 3분의 2x의 제곱에 3분의 8x 마이너스 3분의 8 마이너스 3분의 8 플러스 3분의 18이지. 3분의 그럼 뭐가 돼버리냐? 10 돼버리죠. 이해 갑니까? 오케이? 6번의 답이 이게 답이 된다 이 소리야. 뭐 교과서가 이렇게 답이 더럽냐? 이해 갔죠? 이렇게 구한다. Y는 마이너스 3분의 2x의 제곱 더하기 3분의 8x 더하기 3분의 10. 이해 갔나요? 이해 갔어요? 안 갔어요? 그렇죠. 그래. 애소리 이해 갑니까? 애소리만 이해 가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정은이는 약간 아는 표정이에요. 약간 정은이가 애소리를 무시하는 듯한. 미안해. 애소리 미안하다. 애소리 선생님이 사랑하는 거 알지? 봐봐. 애소리. 봐보자. 정은이,
왜 이렇게 쳐다보시죠?
너 왜 이렇게 거만하게 나를 쳐다봐?
이렇게 생겼는데.
거만하게 생겼어?
네.
자, y는 <laughs> ax제곱. 너는 도대체 당할 수가 없구나. Y는 ax제곱 마이너스 6x 더하기 b의 그래프가 오른쪽 그림과 같을 때 1차 함수 y는 ax 더하기 b의 그래프가 지나지 않는 사분면을 구하라고 그랬지. 그러면은 부호 판단하라 이 소리야. 봐봐. A는 아래로 볼록이니까 최고차항은 0보다 크지? 그 다음에 여기서 이 b자리가 의미하는 게 뭐겠어? y절편이잖아. y절편은 어떻게 돼? 원점보다 위에 있으니까 b도 0보다 크다 이 소리지. 그럼 생각을 해봐. 자, 우리 예솔이가 옛날에 제일 못했던 거. A가 양수고 B가 양수야. 예솔아, 선생님 제일 좋은 방법은 뭐냐면 A에다 1을 넣고 B에다 1을 넣어. 그럼 여기다 넣으면 Y는 X 플러스 1이지? 1차 함수의 그래프를 그리는 방법은 뭐냐? Y절편하고 X절편만 구하면 돼. 여기서 Y절편은 1이니까 0,1을 지나고 X절편은 어떻게 돼? Y에다 0을 넣어서 구하면 X절편 마이너스 1이죠. 이렇게 그려진다. 응? 그러면 1, 4분면, 2, 4분면, 3, 4분면 지나니까 지나지 않는 4분면은 뭐가 돼? 4, 4. 이해 갑니까? 예솔이 이해 갔어 안 갔어? 그치? 자, 8번 가보자. 자, 8번 같은 문제 쫄지 말고. 자, 오른쪽 그림 2차 함수 y는 x제곱 마이너스 4x 마이너스 5의 그래프야. 이 그래프가 y축과 만나는 점을 A. y축과 만나는 점, 그건 뭐야? Y절편이지? 마이너스 5네. 점 A의 좌표 이렇게 구할 수 있어야 됩니다. 오케이? 꼭지점을 B. 그럼 꼭지점을 구하자.
Y는 이거를 이제 뭘로 고쳐야 돼? 완전 제곱꼴로 고쳐야 되지? 얘의 2분의 1 마이너스 2의 제곱을 더해주고 마이너스 2의 제곱을 빼주고, 그러면 y는 x 마이너스 2의 제곱에 마이너스 4 마이너스 5지? Y는 x 마이너스 2의 제곱에 마이너스 9잖아. 꼭지점이 뭐가 되냐, 여기가? 2, 마이너스 9네. 됐어요? 그 다음에 이 점 C는 뭐야? 이거 x절편이잖아. X절편은 y에다 0 넣어서 구한다고 그랬지? Y에다 0 넣어서 구하면, 자, 인수분해 할 줄 알죠? 애소리? 인수분해 못하면 좀 큰일 나. X는 5하고 x는 마이너스 1이니까 여기가 지금 마이너스 1이고 점 C가 5가 되겠죠? 양수니까. 됐어요? 이제 끝났어. 이때 문제는 뭘 구하래? 어? 사각형 점 C의 좌표가 주어졌네 또. 사각형 미안하다. OABC 얘의 넓이 구하라고 했잖아. 그지? 여기 당황하지 말고 여기 봐봐. 얘는 이렇게 나눠보자. 이렇게. 그럼 얘는 뭐냐? 사다리꼴이잖아. 사다리꼴하고 직각삼각형 구하면 되는 거잖아. 그럼 사다리꼴 넓이 먼저 구해볼까? 여기가 2, 마이너스 9니까 여기가 2지. 여기가 원점이고 여기의 길이는 2고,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는 뭐냐? 여기가 마이너스 5니까 여기가 5 된다 이 소리지? 쌤아 이해가? 모르겠으면 얘기해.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는 뭐가 돼? 2, 마이너스 9니까 9일 거 아니야. 끝났지? 그럼 이 사다리꼴의 넓이는 어떻게 돼? 2분의 1 곱하기 윗변의 길이 더하기 아랫변의 길이 곱하기 2. 이게 사다리꼴이고, 그 옆에 직각삼각형 여기 봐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는 뭐야? 여기가 2니까 5에서 2를 빼면 여기 3이지. 오케이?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높이가 9잖아. 똑같이. 그러면 2분의 1 곱하기 3 곱하기 9네. 그러면은 이렇게 지워주면 14 더하기 2분의 27이지. 2분의 28 더하기 27이니까 2분의 55인가? 오케이? 그래서 사각형 OABC의 넓이는 2분의 55. 이해 갔습니까? 그러니까 이런 문제 나오면 어려워할 거 없단 말이야. 알겠어? 좌표 찍고, 좌표가 나오면 길이를 구할 수 있는 건 당연한 거 아니냐? 그지? 이해가? 뭐 이런 거 어려워하면 안 돼. 저거나 틀리면 안 된다고. 알았어? 이 바보퉁이 새끼야.
좀 거만한 표정 또 짓네.
웃었는데요.
비웃었지 나 지금.
아니요.
넘어가서 9번 봐봐. 애소리 이해 갔냐? 저 새끼는 맨날 이해는 가는데 문제를 못 풀어. 정원아, 이유가 뭘까? 멍청해서?
네.
자. <laughs>
<laughs> 참.
와, 살벌하구만. 또 정원이 같은 애들이 또 자기 비판도 빨라.
아니던데.
아니야?
네.
자, 오른쪽 그림과 2차함수 y는 4x제곱의 그래프 위에, y는 4x제곱의 그래프 위에 선분 AB가 x축과 평행하도록 두 점 A하고 B를 잡고, y는 ax제곱의 그래프는 이거야. Y는 ax제곱의 사다리꼴 ABCD가 되도록 C하고 D를 잡았대. 그래서 이게 사다리꼴 ABCD가 됐어 지금. 이런 문제의 가장 중요한 건 뭘까? 이 점들의 좌표가 제일 중요한 거야. 알겠어? 그럼 여기 봐봐. <clears throat> 이제 봐봐라. 점 A의 좌표가 마이너스 1,4야. 그럼 여기 봐봐. 여기의 좌표가 마이너스 1, 여기가 4래. 그럼 점 B의 좌표는 뭐겠어? 여기하고 여기하고 완전히 대칭일 거 아니야. 그럼 여기가 마이너스 1이면 여기는 뭐겠냐? 1이겠지. 쌤아 이해가? 이해 갔어 안 갔어? 갔지? 그러면 일단은 너희가 생각해봐. 자, 사각형 ABCD의 넓이가 36이라고 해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는 뭐가 되는 거야? 2가 되는 거지. 윗변이 마이너스 1부터 1까지 있은 거니까. 예솔아 이해가 안 가? <clears throat> 우리가 2차 함수는 항상 뭘 갖냐면 대칭성을 가져. 대칭축에 관해서 대칭인 거야. 만약에 이렇게 있으면 여기가 마이너스 3이야. 대칭축이 0이면 여기도 뭐가 되냐? 3이야. 이렇게 그으면. 쌤아 이해가? 만약에 있잖아. 여기 봐봐. 대칭축이 2야. 이렇게 그었어. 그럼 만약에 이렇게 그었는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가 6이라고 해봐. 그럼 어떻게 돼야 돼? 이 길이가 3이고 이 길이가 3이니까 이 좌표는 뭐가 돼야 돼? 2에서 3을 더하면 여기가 5고 여기서 2에서 3을 빼면 여기가 마이너스 1이다. 이런 걸 잘 알아야 된단 말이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 이건 문제가 다 주어졌어. A의 좌표가 마이너스 1,4야. 마이너스 1,4. 그럼 일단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 주어진 거고 4라고. 대칭이니까 여기가 1이라고 주어진 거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는 2인 거야. 개소리 이해 갔어 안 갔어? 갔어? 그 다음에 여기 봐봐. CD는 3AB래. 그럼 CD의 길이가 뭐야? AB의 길이가 3이니까 AB의 길이가 2잖아. 여기가 6이라 이 소리지. 됐냐? 그런데 A 대칭축도 Y축이니까 여기가 6 되려면 여기는 뭐 돼야 돼? 3 되고 여기는 마이너스 3이 돼 6이 된다 이 소리잖아. 쌤아 이해 가요? 이해 갔어요? 안 갔어요? 갔지? 그러면 여기 봐봐. 잘 들어. 잘 들어라. 윗변의 길이 사다리꼴의 넓이가 2분의 1이에요. 지금 사다리꼴의 넓이가 주어졌으니까 윗변의 길이 2, 아랫변의 길이에 6. 높이 봐봐. 높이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4라고 주어진 거지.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4라고 그랬으니까. 이해가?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를 알아볼라. 여기를 모르잖아. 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를 몰라? 에? 그럼 얘는 뭐라고 놓을까? 얘를 마이너스 3, 여기를 뭐라고 놔? 어? 마이너스 P라고 놓을게. 음수니까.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는 P야. 얘가 넓이가 뭐가 돼? 36이 된대. 됐나요? 그럼 얘는 2분의 1 곱하기 8에 P 더하기 4가 36이니까 4에 그럼 P 더하기 4는 뭐가 되냐? 4, 9, 36이니까 P는 뭐가 돼? 5가 된다 이 소리지. 이 길이가 5야. 이 길이가 5라는 소리는 여기가 뭐가 돼? 점이 마이너스 5가 된다 이 소리니까 이 점의 좌표를 뭐가 돼? 3, 마이너스 5가 된다 이 소리지. 점 C의 좌표가. 알겠어? 오케이? 그러면 y는 ax 제곱이 몇 컴마 몇을 지나? 3, 마이너스 5를 지난다 이 소리지. 문제는 a에 갖고 오라고 했으니까 그럼 y에다 마이너스 5 대입하고 x에다 3을 대입하면 a는 마이너스 9분의 5. 이게 답이 된다 이 소리지. 이해 갑니까? 이거 확실히 이해 갔어요, 안 갔어요? 이거 나올 가능성이 아주 높은데. 이해 갔죠? 제대로 이해 갔습니까? <clears throat> 이거 풀 수 있겠어? 이거 되게 중요해. 에?
자, 다시 한 번만 또 설명을 한번 해볼게. 한번 헷갈리지 않게. 아, y는 4x제곱은 대칭축하고 y는 ax제곱은 대칭축은 y축하고 똑같아. 아, 그런데 자, 봐봐. 점 A의 좌표 여기가 마이너스 1,4야. 마이너스 1,4다. 그러면 점 B의 좌표는 당연히 1,4가 된다 이 소리야. 예? 그러면 선분 AB의 길이는 뭐가 된다? 2가 된다. 됐어요? 그지? 자, 그러면 CD는 3AB라고 그랬어. AB의 길이가 2니까 CD의 길이가 뭐가 돼? 6이 됐어. CD의 길이가 6이 됐다는 소리는 원점을 대칭축으로 해서 그럼 이 길이가 여기가 3되고 여기가 3돼야 되니까 여기 원점에 출발하면 여기는 뭐가 돼? 3이 되고 여기는 마이너스 3이 된다 이 소리지. 그러면 여기 봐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는 1,4라고 그랬으니까 여기가 4라고 놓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를 P라고 놨다 이 소리야. 어? 그럼 이 사다리꼴은 2분의 1에 윗변의 길이 더하기 아랫변의 길이에 윗변의 길이 더하기 아랫변의 길이의 높이가 P 더하기 4인데 얘의 넓이가 뭐라고 주어졌어? 36이라고 주어졌지? 오케이? 그래서 P값을 구했더니 뭐가 나왔어 아까? 5가 나왔다 이 소리였잖아. P값이 5가 나왔다는 소리는 원점이 이 길이가 5라는 소리는 여기가 마이너스 5니까 점 C의 좌표가 3, 마이너스 5야. 그럼 3, 마이너스 5가 y는 ax제곱 2에 있다 이 소리잖아. 예? 그래서 이걸 여기다 대입해서 a를 구해줬던 그런 문제다 이 소리지. 쌤 이해가요? 그지? 이건 시험에 나올 가능성이 아주 높습니다. 알겠어요? 자, 지민이는 프린트 한번 선생님 나누는 거 빼봐. 우리 소연이는 어제 한 문제도 계속 그대로 가고. 알겠어? 지민이 프린트 안 갖고 왔어? 왜 안 갖고 왔어? 어디 나왔어?
제가 집에
프린트 파일집을 일부러 갖고 다녀야지. 어? 그러니까 지민이 너 지금 투 스트라이크야. 너 이런 식으로 나오면 나 곤란해. 잠깐만요, 여러분. 여기서 좀 끊어서 가볼게. 지민이 뒤지고 싶어.